안녕하세요, 닥터벤자민입니다. 오늘은 염증 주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뾰루지가 발생하면 염증 주사를 맞으러 병원에 오십니다. 항상 하시는 말씀은 이 정도면 염증 주사를 맞아야죠? 라고 물어보십니다. 염증 주사가 치료에 필요한 건지부터 따져봐야 합니다. 염증이 반복되면 염증 후 색소 침착의 가능성도 높아지고 조직이 흉터화되는 문제도 있습니다. 염증을 가라앉혀야 하는 당위성은 분명하지만 어떤 방법을 쓰느냐의 문제이죠. 염증 주사는 트리암시놀론이라는 스테로이드 제제를 사용합니다. 원래는 만성 피부염이나 원형 탈모증, 켈로이드 등에 사용하는 병변 내 주입요법을 세균성 염증 부위에 빠르게 염증을 가라앉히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한 것입니다. 문제는 스테로이드의 역할이 염증과 연관되는 백혈구의 활동을 억제시킨다는 것입니다. 세균이 들어오면 백혈구가 반응하여 세균과 싸우게 됩니다. 염증 반응이란 백혈구가 여러 작용을 하며 나타나는 반응인데 백혈구를 무력화시키면 염증 반응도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럼 세균은 누가 잡을까요? 백혈구가 작용을 못하면 세균은 더욱 득세를 할 것입니다. 약의 효과가 사라지고 다시 백혈구가 세균을 잡으러 오면 그때는 염증이 더욱 광범위하고 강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즉, 염증 주사는 면역을 억제하는 작용을 하게 되는 것이죠. 물론 그렇다고 염증 주사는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이냐? 그것은 아닙니다. 사실 염증 주사를 한다고 모든 면역 반응을 다 억제할 수는 없습니다. 어느 정도 염증 반응만 감소시키고 세균에 적절히 대응만 된다면 별 문제가 없기도 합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염증 주사가 절대 여드름을 치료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염증이 가라앉고 편해지니까 염증 주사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환자분들이 많습니다. 염증성 병변이 여러 개 있다면 염증 주사로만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염증 주사의 또 다른 문제는 피부가 위축되고 혈관이 늘어나는 부작용입니다. 염증 주사를 맞고 피부가 함몰될 수 있다는 사실을 들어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스테로이드 성분이 지방층에 들어가게 되면 지방이 위축되고 과도하게 주사하면 피부도 위축될 수 있습니다. 주사 시에 아주 얕게 낮은 농도로 세심한 시술이 필요합니다. 또한 아무리 숙련된 피부과 의사라 할지라도 사람이 하는 시술이기 때문에 약간 깊이가 깊거나 적절한 깊이여도 확산 현상에 의해 약이 스며들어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혈관을 약하게 하거나 늘어나게 하는 부작용도 흔합니다. 염증 주사는 늘 부작용의 위험성이 있다는 사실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염증 주사를 안 맞으면 흉이 지기 때문에 맞아야 하는 거 아니냐고 물으시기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염증이 발생하면 주사를 맞든 안 맞든 남을 거라면 결국 색소 침착이 남게 됩니다. 즉, 흔적이 남을 정도의 심한 염증이라면 염증 주사로 대세를 변화시킬 수 없고, 그 정도가 아니라면 염증 주사를 안 맞는다 해도 색소 침착이 남지 않습니다. 즉, 염증 주사는 경과를 변화시킬 수 없다는 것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염증 주사는 절대 하면 안 되는 시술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염증 주사는 당장 내일 염증만 가라앉힐 수 있는 임시방편이라는 한계를 명확히 인식하고, 지속적인 염증이 발생할 때는 좀 더 근본적인 치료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